여기서는 copper area와 plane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 plane 설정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Plane 설정을 위해서 thermal pad display를 설정해야 되는데 그 설정하는 방법은 메뉴에서 Setup을 선택을 해서 Design Parameter를 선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그 디스플레이 탭 안에 Field Pads라든가 Connect Line and Encaps라든가 Thermal Pad들을 각각 체크를 합니다. 그 체크 끝나면 OK 버튼을 눌러서 parameter를 design parameter 선택을 닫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 메뉴에 가서 Color Visibility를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Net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부에 있는 Clear All Nets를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Yes를 눌러서 실행을 한 후에 OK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예, 이렇게 기본적으로 thermal pad display 설정을 한 다음에 다음에는 이제 ground plane을 편집을 해야 되는데 예, 오른쪽에 그 visibility에서 다른 부분은 빼고 그라운드만 보이게 선택을 합니다. 즉 top 영역은 디스플레이 안 보이도록 하고 bottom도 안 보이도록 하고 이것처럼 그라운드 영역만 보이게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여기서 메뉴에서 그 다음은 메뉴에서 Shape를 선택한 다음에 Global Dynamic Parameter를 선택을 합니다. 여기에서 Dynamic Fill을 Smooth로 선택하고 Update Smooth를 수행하고 기타 나머지 값들은 기본 설정을 대로 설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Void Control 탭에서 Artwork Format을 기본적으로 Gerber 4x00으로 되어 있는 것을 Gerber RS274x로 선택을 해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Create Pin Void를 이것을 inline으로 바꿔주겠습니다. Inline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distance between 핀 사이의 그 간격을 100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100으로, 100밀리인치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설정이 끝났으면, void control이 끝났으면 thermal relief connect에서는 through pin을 orthogonal을 diagonal로 그리고 여기에 minimum connector를 4에서 2로, maximum connector는 그대로 놔두고 4로, 그 다음에 pull connect via는 그 pull connector로 하고 contact으로 만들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minimum connect를 2로 각각 변경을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shape fill이라든가 void control이라든가 thermal relief connect가 설정이 되면 OK 버튼을 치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elete island, delete island를 하기 위해서는 메뉴에서 shape를 만든 다음에 선택한 다음에 delete island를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 옵션 탭에서 bottom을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해서 island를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Island를 선택을 해서 제거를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copper void 옵션을 선택을, copper void 옵션이라는 것은 copper를 일부, 지금 ground copper가 이렇게 보이는데 이것의 일부를 제거하는 기능을 copper void 옵션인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shape에서 manual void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이 메뉴를 선택한 다음에 polygon이나 혹은 rectangular 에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제거하려고 하는 그 copper의 형태에 따라서 polygon이다 그러면 여기 polygon으로 만들어서 보드에 적용된 그 shape의 제거할 부분을 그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부분을 제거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거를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이렇게 제거를 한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done 해주게 되면 그쪽 부분이 이렇게 없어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보면 shape에서 void, manual void를 선택하고 rectangular를 하겠다. 그러면 내가 정해준 직각 여기 영역에 이렇게 이 부분에 copper를 없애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다 없앴다 그러면 done, 없어지는 거죠. 그쪽에 동판 영역을 제거해 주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 그려진 void를 이동하고 이동 복사해서 지우고자 할 때는 delete, move, copy를 선택을 합니다. Manual void delete, move, delete, shape에서 manual void 여기에서 move와 delete를 해주면 되겠죠. Move, delete, delete, 그래서 move delete 시키면 되겠고, 또 다시 살려주고 싶으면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걸 다른 데로 move 시키고 싶다면 이동을 시켜서 이동 명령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그 copper void 옵션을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split plane, 어떤 split plane이라는 것은 이 그 ground plane이나 VC plane을 이렇게 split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전압이 다른 두 부분을 split 한다든가 애날로그하고 VCC를 split 한다든가 이렇게 해야 할 일이 있을 때 그 add, split을 하려고 그러면 add를 해서 라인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subclass와 이때 라인을 선택한 다음에 옵션에서 그 subclass와 NTH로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NTH로 해서 분리하고자 하는 plane에 이제 금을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분리를 하겠다. 이렇게 해서 done 해주면 이 부분이 split가 될 겁니다. 옵션에서 NTH, 그 다음에 plane을 선택한 다음에 방금 했던 것처럼 add, add, add line, 이런 식으로 되고 그 다음에 visibility를 통해서 칼라를 통해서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 칼라의 conductor class anti ETC를 etching을 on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Anti etching line이 잘 보이지 않을 때는 디스플레이 혹은 칼라 191을 active 시켜서 conductor line 중에서 anti etching, 지금 top ground인데 ground를 이렇게 on을 시켜주게 되면 이쪽 부분이 이제 보이겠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etching했던 부분, anti etching했던 그 이쪽 부분이 이렇게 plane이 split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을 뭐 이거 잘못했다, 이것을 내 삭제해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그냥 delete 시키면 되겠죠. X 버튼 눌러서 이 부분을 선택이 됐을 때, 예, 이 부분을 선택을 해서 delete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지금 이거 그라운드까지 삭제가 됐는데 NT 예, 요 라인만 삭제가 되도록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요 라인만 etching ground 삭제가 됐는데 요 라인만 선택을 해서 Plane을 그쪽 plane만 삭제가 되도록 이렇게 split plane만 삭제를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그 어떤 그 plane을 split 하려면 add 명령을 이용을 해서 add와 line 명령을 이용을 해서 일반적으로 선을 그어주면 되는데, 다만 옵션에서 이때는 그 anti etch만 선택을 해서 수행해 주면 되겠습니다. Add line에서 옵션에서 이처럼 anti etch 선택을 해서 해당되는 그 split 하고자 하는 그 plane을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Copper area와 positive, negative plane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상 살펴보았습니다. 좀 더 상세한 것은 example을 또 수행하면서 이것의 응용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post processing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원하는 PCB artwork가 종료가 되면 거기서 필요한 정보들을 뽑아내서 실제로 PCB 제작을 한다든가 그 이후에 작업을 하는데 필요한 정보들을 위한 그 처리를 하는 것을 post processing이라고 합니다. 즉 PCB artwork 하는 자체를 processing, PCB 하는 과정을 processing이라고 한다 그러면 그 이후에 PCB artwork가 완료된 다음에 하는 과정을 일컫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post processing을 위해서는 먼저 디스플레이 메뉴 디스플레이를 선택을 해서 status를 클릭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각 모든 항목이 녹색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모든 항목이 DRC 에러까지 포함을 해서 모든 항목이 녹색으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OK를 누르게 되겠습니다.
다음에 메뉴에서 디스플레이에 가서 Color Visibility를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Manufacturing 폴더에 Auto Silk Top을 선택을 합니다. Auto Silk Top을 선택을 해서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OK를 누르고 다음에 메뉴 Manufacture에 가서 silk screen을 선택을 합니다. Manufacture에 가서 silk screen 선택을 하고 여기서 Package Geometry와 여기 보면 Package Geometry와 그 다음에 Reference Designate 이 부분만 실크로 설정하고, 그러니까 이 부분만 실크에서 출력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머지는 silk screen으로 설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다 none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silk screen에서 보여질 부분만 실크로 정의를 하고 나머지 tolerance나 이런 것들은 다 none으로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silk screen에 나오는 것은 그 부품의 외관과 참조번호 이 두 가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거만 나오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Clear Solder Mask Pad도 설정을 해서 Solder mask pad가 노출되지 않도록 silk screen에서 나타나지 않도록 한 다음에 설정이 끝나면 silk screen 버튼을 클릭을 해서 이 부분을 빠져나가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Visibility 탭 모든 체크 설정을 Visibility 탭에서 모든 설정을 해제하고 거기서 top의 핀과 via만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top에서 모든 피크를 해제하고 bottom도 해제하고 다 해제하고 top에 via와 핀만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와 같은 형태로 되겠습니다. 여기서 메뉴에서 Edit Move를 선택하고 메뉴에서 Edit의 Move를 선택을 하고 Find에서 Find에서 텍스트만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reference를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Reference가 뒤틀려 있거나 글자 크기가 다르거나 할 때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위치를 조정한다든가 선택을 해서 이동을 한다든가 이 부분을 예를 들어서 선택을 해서 돼 있고 이 부분도 선택을 해서 오른쪽 rotate를 하겠다면 rotate를 이렇게 하면 되겠죠. Rotate를 해서 적당한 위치로 이렇게 해서 원하는 적당한 위치로 제대로 배치를 하는 거죠. 이렇게 배치를 하고 또 이런 것도 마찬가지겠습니다. 선택을 해서 rotate를 해서 적당히 배치를 하고 이것도 선택을 해서 없애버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otate 이런 식으로 적당히 적절하게 참조번호를 배치를 해서 실크 스크린에 제대로 나오게 하면 되겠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rotate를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C5인데 이런 것도 rotate를 해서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 부분도 선택을 해서 rotate를 해서 네, 이런 식으로 참조 번호를 다 크기와 글자의 크기와 방향을 잘 정리를 해서 실크 스크린에서 제대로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놓고 이런 형태로 어떤 형태로든 어차피 실크 스크린에서의 그 참조 번호의 목적은 서비스를 한다든가 작업 사후에 제작을 한다든가 할 때 편의를 돕기 위한 것이 실크 스크린의 참조 번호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디서나 부품을 실장한 상태에서도 잘 보일 수 있도록 정렬을 하면 되겠습니다. 정렬이 완료가 되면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done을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Reference 크기를 변경하고자 할 때는 edit 명령을 이용해서 edit에서 change, change에서 글자의 크기를 변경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change를 선택을 하고 edit, change, 그 사이즈를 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옵션에서 텍스트 블록을 설정을 해서 글자를 더 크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키우려면 이렇게 키우면 됩니다. 필요하면. 그렇지. 네, 이런 식으로 해당 reference 클릭을 하게 되면 일괄적으로 다 이렇게 글자가 자동으로 커집니다. 자기가 설정해 놓은 글자 크기에 맞게. 네, 다시 3으로 하려면 설정을 해 놓고 이렇게 3으로 3의 크기로 이렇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참조번호의 크기를 아니면 모양을 다 정렬을 해서 제대로 되면 여기서 done을 하고 그 다음에 파일로 저장을 해서 save를 하면 되겠습니다. 파일로 save를 하게 되면 이것처럼 별도로 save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NC 드릴 생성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reate Drill Legend, 즉 드릴 그 범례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메뉴에서 Manufacturer에 가면 NC 메뉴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Drill Customization 이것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이와 같은 Drill Customization 화면이 나타나는데 이 창에서 Auto Generate Symbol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실행을 하고 그러면 각종 그 symbol figure와 symbol 사이즈 X하고 Y의 데이터가 이처럼 자동으로 정렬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OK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빠져나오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Manufacturer의 메뉴에서 NC 선택을 하고 여기서 Drill Legend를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Output Unit가 유닛을 확인하고 그래서 밀리인치냐 아니면 인치냐, 각종 인치나 밀리인치를 통일을 해야지 PCB를 제작할 때 정확하게 오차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상호 약속된 단위에 따라서 우리가 드릴 그 정보 파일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밀리인치로 일단 통일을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OK 버튼을 누르면 마우스 포인트에 이것처럼 drill legend가 나타납니다. 즉 드릴 크기에 따른 그 표시 범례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위치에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NC 드릴 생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생성하는 방법은 Manufacturer에서 NC를 선택을 하고 여기서 NC 파라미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Echelon 그 포맷 항목에서 Echelon 포맷 항목에서 Echelon 포맷 항목에서 format type은 5.5로 선택을 하고 5.5로 선택을 하고 XY는 각각 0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Output Unit은 NC Data Output Unit은 English로 선택을 하게 되면 mils로 되게 되겠고 밀리미터로 하게 되면 metric을 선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는 일단 기본 설정인 mils를 사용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Leading Zero Suppression을 선택을 합니다. Leading Zero Suppression.
그리고 Enhanced XLN 포맷을 선택을 하고 각각 다 선택이 되어 있으면 Close로 선택을 해서 설정을 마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메뉴에서 Manufacturer에서 NC를 선택한 다음에 NC 드릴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선택할 name, 선택할 경로와 name을 그 드릴 정보가 저장될 경로와 name을 지정을 해줍니다. 여기서는 연습이기 때문에 OrCAD의 그 SPB 데이터에 exam에 여기다가 저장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런 식의 확장자는 DLL로, 드릴 정보인 DLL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드릴 정보가 최종적으로 PCB를 제작할 때 사용되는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경로를 지정한 다음에 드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해당 경로의 드릴 데이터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해당 경로에 드릴 데이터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생성이 됐으면 Close 버튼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artwork가 끝나게 되면 PCB의 hole 가공을 위한 hole 위치와 그 드릴의 크기를 결정하는 NC 드릴 정보가를 파일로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